할렐루야. 예, 오늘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어, 생각해보면 이 감사 주일은 너무나도 아, 말 그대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고 또 한 해 동안 특별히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어, 견인해 오셨던 범사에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가 또 충만한 그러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어, 그러므로 오늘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 참 기쁨으로 가득하고 감사가 충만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추수감사절, 추수라고 이야기를 하면 성경에서는 이 추수에 대하여 어, 두 가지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말 그대로 농작물을 수확하고 농작물을 거둬들이고 농작물을 저장하게 되는 그런 일년에 우리가 땀 흘리고 수고하고 헌신해 왔던 모든 삶의 범사의 것들을 다 끌어모아서 이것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말 그대로 감사를 드리는 그러한 절기가 추수 감사의 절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에서 이 추수감사절과 관련된 절기를 이야기하라고 그러면 우리는 수장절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장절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추수가 다 끝난 다음에 이제 그 모든 수확된 곡식물들을 창고에다가 이렇게 저장하는 바로 그런 때를 갖다가 우리가 수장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수장절은 또 다른, 다른 말로 우리가 장막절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따라 할까요? 수장절, 장막절. 자, 그러면 이 수장절과 장막절, 왜 수장절이라 했다가 또 장막절이라고 또 이야기를 하는가? 여기는 두 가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수장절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한 해 동안 그 온 백성들이 땀 흘리고 수고하고 곡식들을 수확하거나 또 동물들을 또 가축들 그런 모든 것들을 주신, 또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이긴 한데, 이것들을 창고에다가 이렇게 저장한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 있어서 이것을 수장한다, 창고에 저장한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수장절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수장절은 따지고 보면 추수감사의 의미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한 해 동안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모든 선물들을 창고에다가 다 저장을 해두고 이제 긴 겨울날 어, 이제 그 저장해 놓은 곡식들을 통해서 우리가 먹고 살아가는 것이죠. 요즘 우리는 이런 농경시대와는 좀 다른 굉장히 산업화되고 과학화된 그런 기술시대를 살아가다 보니까 이 추수감사에 대한 그 의미가 이제 많이 퇴색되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만은, 그러나 이 추수에, 어, 추수가 가지고 있는 이 의미는 뭐냐면 어, 그것이 곡식이든지 아니면 다른 것이든지 간에 하나님이 우리를 먹이고 입히시고 키우시고 인도해 오셨다라고 하는 그 의미를 이렇게 추수의 감사의 의미로 나타내었다 하는 사실을 고려한다면, 오늘 우리가 아무리 현대화되어지고 어, 과학화되어지고 기술화된 시대에 살아간다 하더라도 우리가 지나왔던 이천이십사 년도 이 한 해 동안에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지키시고 붙드시고 인도해 오셨는가 하는 그 모든 범사의 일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께 감사하면 이것이 곧 어, 추수 감사의 의미를 살린 그런 감사의 예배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정말 한 해 동안 나를 지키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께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추수의 감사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그런 감사가 우리가 충만함, 충만하시면 우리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근데 자, 또 이 추수감사의 절기를 장막절이라고도 했단 말이죠. 이 장막절은 또 어떤 의미냐면 똑같은, 똑같은 절기예요. 수콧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수장절이라고 하면 하카, 아, 하카시프라고 하는, 하카하시프라고 이렇게 불려집니다. 히브리어로. 그런데 이 장막절은 수콧이라고 불렀어요. 수콧은 말 그대로 천막입니다. 그러니까 이 장막절에는 천막 안에 가서 천막 안에 머물면서 또 한 주간 또 보내게 되는 그런 어, 절기이기도 한 것이에요. 그게 뭘 말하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인도해가는 그 사십 년의 광야 과정에서 늘 장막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광야 사십 년 고난과 시련과 역경의 그 시간 동안에 하나님 우리에게 장막이라고 하는 이 장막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곳에 머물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거기서 안식하게 하시고, 그래서 그 휴식이 끝나면 또 이동하게 하시고 또 장막 속에 머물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어, 기념하기 위해서 또 우리가 장막절이라고 이야기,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 것이죠. 어쨌거나 어, 오늘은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 것에 대한 은혜와 감사가 충만한 시간, 또 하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셔서 지금 여기까지 하나님의 존귀한 백성으로 이끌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큰 감사를 가지고 이 시간 우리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가 이 추수감사절의 이 의미를 조금만 더 영적인 의미에서 세분화시켜서 생각을 해본다면, 첫 번째, 추수감사절기에는 우리가 일 년 동안 열심히 땀 흘리고 수고해온 수확물에 대한 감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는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에 대한 첫 번째 감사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선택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시고 외면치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지금 여기까지 인도해 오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광야에서 그렇게 지키시고 붙들어 주신 것에 대해서 우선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구원의 감사가 이 추수감사절 절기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추수감사 절기에 하나님께서 나 같은 자를 이렇게 구원하시고 내가 도대체 무엇이긴데 지금 여기까지 하나님의 귀한 백성으로 여전히 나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도대체 내가 어떤 존재이기에 하나님께서 나를 외면치 아니하시고 이곳에 부르셔서 예배하는 자로 만들어주셨는가 하는 이 일 자체에 대해서, 이 구원의 은혜를 주신 것에 대해서 큰 감사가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핵심이 뭐냐면 지금 추수 때가 아니지요. 추수 때가 아닌데 우리 예수님은 추수를 이야기합니다. 어떤 추수를 이야기합니까? 영혼 구원에 대한 추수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들에 나가서 곡식을 추수하고 들에 나가서 농작물을 수확하는 그런 추수의 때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추수는 바로 구원 그 자체의 의미를 두고 추수에 관련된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추수에는 수확, 우리가 어, 땀 흘리고 수고한 수확물에 대한 그것들을 이렇게 창고에 걷어들이고 그것들에 대한 감사라고 일반적으로 생각하는지 모르겠으나 사실은 이 추수 안에는 첫 번째로 구원의 축복이 담겨져 있다 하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 도대체 하나 우리 주님은 무엇을 보고 계시길래 이 추수할 것이 많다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가? 지금 우리 주님 눈앞에 지금 수확을 해야 될 밀들이 지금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다른 곡식들이 펼쳐지고 있는 것인가? 그것 때문에 지금 우리 주님은 추수를 지금 이야기를 하고 계신가? 아니죠. 문맥을 보면 지금 그런 상황을 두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추수 때가 되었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들 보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저 교회 밖에 있는 많은 자들을 향하여 우리 주님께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 모든 자들은, 저 모든 이 땅에 사는 모든 자들은 마치 이제 우리 하나님이 뿌려놓은, 또 우리 주님이 뿌려놓은 그러한 뭡니까? 씨앗과도 같은, 그래서 싹이 나고 싹이 나서 이제 열매를 맺고 있는 곡식과도 같은 그런 것들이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주님은 이제 그 추수밭을 바라보면서 우리 모든 영혼들을 바라보시면서 이제 추수 때가 되었다. 하나님이 이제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할 때가 되었다. 하나님께서 알곡들을 거두어서 창고에 보관할 때가 되었다. 그 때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추수감사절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 마음속에 감사로 충만하겠지만 반드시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추수의 때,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우리 주님의 그 추수의 때에, 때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경각심을 가지고 이 추수의 구원의 의미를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지혜 있는 자, 그리고 여기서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 이분은 똑같은 병렬 구조입니다.
우리가 지혜로운 자가 되고 정말 우리가 많은 사람을 데려온다는 것은 똑같은 의미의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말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정말 주 안에서 지혜 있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열 명의 열 처녀 비유가 나옵니다. 그 열 처녀 비유가 나오는데 다섯 처녀는 지혜로워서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늘 등불을 준비했던 어, 처녀였었고, 다섯 처녀는 어리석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뭐 언제 오든지 말든지 오지 않았으니까 뭐 내일 오시겠어? 내일 안 오시니까 뭐 모레도 오시겠어? 이렇게 안이하게 생각, 생각했던 인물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오셨을 때 주님을 영접하고 맞이할 수 있었던 사람은 오직 다섯 처녀밖에 없었던 것이죠. 주님이 다섯 처녀를 향해서 지혜로운 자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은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등불을 준비하는 자가 되기를 바라고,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등불을 준비하고 있다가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서는 지혜로운 자는 어떤 자들이냐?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데리고 나오는 자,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데리고 나와서 그들을 구원시키는 자, 그들을 끌어서 별과 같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별처럼 빛나는 자가 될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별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코하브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코하브라고 하는 것은 별인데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 첫 번째, 이 코하브는 주목받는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세상의 주목을 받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한 영혼을 주님 품으로 데려오게 되면 주님의 특별한 주목을 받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추수 때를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을 통하여 새로운 영혼이 추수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주목하실 거, 주목하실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또 이 코하브에는 뛰어난 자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영혼을 주님께로 데려오게 되면 이 자를 하나님께서 뛰어난 자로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뛰어난 자가 되고 싶지 않습니까? 하나님 주목하는 자가 되고 싶지 않습니까? 또 코하브에는 희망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별이라고 하는 것, 이 별을 생각할 때 우리는 별은 희망이다라고 생각하죠. 내가 장차 저곳에 이르고 내가 장차 저곳에 도달하고 싶은 그런 꿈과 소망을 갖고 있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코하브는 소망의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 데려오는 자는 많은 사람들의 소망의 대상이 된다.
그러므로 이 추수의 때는 구원의 의미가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 추수 때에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 심판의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감사절 날에, 이 즐거운 날에, 아, 목사님 심판을 이야기하는 게 좀 심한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우리는 이 추수감사절 날 여러분들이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쉽게 쉽게 넘어갔는지, 모르, 넘어갔는지 모르겠으나, 그러나 그 깊은 의미에는 심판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추수 때는 뭘 하는 겁니까? 농부가 낫을 갖다 대는 날입니다. 추수 때는 뭐 하는 겁니까? 농부가 낫을 통해서 그 모든 곡식들을 잘라내고 그곳에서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하는 날입니다. 요엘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사람의 아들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십오 절에 보니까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라. 거둘 때가 이르러 땅의 곡식이 다 익었음이로다 하니, 그 다음 절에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추수의 두 번째 심각하고 중요한 문제는 뭐냐면 낫을 든 자가 낫을 휘둔다는 거예요. 그래서 곡식을 다 잘라낸다는 겁니다. 다 벤다는 겁니다. 그래서 추수라고 하는 단어, 히브리어 카차르, 헬라어로 말하면 이 단어는 어, 테라조라는 단어인데 오늘 본문에 사용되어진 단어는 테라조라는 단어입니다. 이 테라조라는 단어, 단어가 어떤 뜻이냐? 베어버린다. 그 다음에 잘라버린다. 그 다음에 거두어들인다. 그러니까 추수라고 하는 이 단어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거두어들이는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낫으로 잘라버린다. 성경은 아주 준엄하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추수 때가 되면 낫을 자가 구름 위에 앉은 이가 낫을 들고 땅에 휘둘러서 알곡과 가라지를 잘라내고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하는 때가 올 것이다. 성도 여러분, 오늘 감사의 절긴 날 우리는 좀 더 추가적으로 이 추수감사절이 갖고 있는 두 번째의 준엄한 이 명령의 말씀을 우리 가슴속에 새기고 우리가 더욱더 깨어있는 믿음의 모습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이 추수 감사절에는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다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나라의 완성. 그리고 추수라고 하는 것은요, 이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이 추수가 끝나고 나면 다시는 씨를 뿌리는 일이 없고, 우리는 이 땅에서는 자주 뿌리겠지만 우리 하나님이 뿌리는 씨앗들, 우리 주님이 뿌리는 씨앗은 이제 다시는 뿌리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이 낫을 들고 한번 베고 나면 이제 다시는 수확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끝나고 모든 것이 종결되는 시점인 것이죠. 그럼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 심각성을 기억하고, 주님이 추수 때가 되면 들판에 널려져 있는 수많은 저 풍성한 추수, 곡식들도 중요하고 곡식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여전히 가라지처럼 온갖 세상에서 독풀처럼 독초처럼 피어나, 피어나는 복음 없이 믿음 없이 죽어가는 저 수많은 영혼들에 대한 안타까움, 그 절실한 마음, 그 절실한 마음을 이 추수 때만 되면 우리 주님은 그런 마음을 가지시고, 가지시고 모든 제자들에게 또 우리 모두에게 이 추수 때를 기억하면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기를 간절히 원하셨던 사실을 오늘 성경 말씀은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 절에 보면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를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어라 하리라. 이제 그러면 추수가 끝이 나는 것입니다. 추수가 끝이 나면 하나님의 나라는 종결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 나라는 완전히 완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새겨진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만이 그 나라에 들어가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치죠. 오늘 본문의 말씀의 핵심은 뭐냐면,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다. 지금 이 세상에는 추수해야 될 그 대상들이 수없이 많이 있는데 저 추수물을 수확하려고 나가는 자가 없고 수확할 수 있는 자가 너무나 적다.
여러분, 시골길을 돌아보면 여전히 아직도 감나무에 감들이 많이 열려져 있습니다. 왜 감들이 열려져 있는지 아세요? 시골에 저 감을 딸 사람이 없는 거예요. 우리 교회 감을 따는데도 장골들이 나가서 우리 장로님들, 우리 전도사님 이렇게 젊으신 분들 나가갖고 감을 따는데도 힘들어요. 그 시골에 있는 어르신들이 무슨 재주로 그 감을 땁니까? 저 높은 곳에 있는 거. 감을 딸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주렁주렁 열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썩어서 떨어지는, 떨어지는 거예요. 주님은 그 안타까움을 가지고 지금 우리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추수할 것은 너무나 많은데 추수할 일꾼이 없다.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 이 감사절에 숨겨져 있는 영적인 첫 번째 의미는 구원의 의미, 두 번째 심판의 의미, 세 번째 하나님 나라의 종결성입니다. 완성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는 구원받은 백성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우리는 알곡이 될 것이고 그 하나님이 저장하는 그 창고에 저장되는 그런 자들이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어지면 우리 모두가 그 나라에서 우리 모두 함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 추수 감사의 절기날, 최고의 추수의 최고의 추수는 죽어가는 영혼들을 우리 주님께로 데려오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안타까움으로 절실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서 추수할 때가 되었지만 추수할 일꾼이 없어서 가슴을 치고 탄식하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보면서 이 추수감사 절기날 더욱 감사로 충만할 뿐만 아니라 세상을 돌아보며 영적으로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을 위하여서 우리 모두가 추수꾼이 되게 하시고 저들을 이 교회 문턱을 넘어 알곡이 되게 인도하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에 저장되어지는 곡식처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도록 주여 우리로 하여금 추수꾼의 일을, 추수꾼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